골린이!
주린이 화이팅!
화이팅!
자, 먼저 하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다 이제 탐색전 다 했어요. 다 했기 때문에 이쪽 팀에서 어떤 게임을 원하는 거 두 게임, 우리가 원하는 게임 두 게임. 무슨 게임을 원합니까?
사실 뭐 저희는 딱히 뭐 그런 건
그래, 자신 있는 거 그래도.
네, 저희는 다 자신 있어요.
없는데, 네, 뭐 네네.
아, 그래도 그런 식으로 건방지게 얘기하지 마시고.
<laughs> 뭐 베스트 볼, 워낙 프로님 잘 치시니까 믿고 그냥, 네, 베스트 볼.
아, best ball. 아, best ball 두 홀.
네네, 그렇게 가도 되고.
오케이. 그러면 저 우리는 들어갑니다.
고민하시는데?
개인전.
<laughs>
개인전.
개인전인데 우리 냉철이가 두 사람한테 다 개인전을 도전합니다.
진짜요?
네.
프로님한테도?
아, 당연하죠.
감히? <laughs> 정말?
그래서 뭐 사전 협의도
아, 사고 칠 수, 이제 몸이 풀렸기 때문에
안 되겠네.
없이
사고 칠 수 있습니다.
제자를 강하게 키우시는군요.
그렇죠.
게임 오늘 지려고 그냥 이길 생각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아, 괜찮아요.
무릎 괜찮아요, 무릎?
자, 갑시다.
아, 바지 물들 것 같은데, 오늘?
그러니까 까만 거
내가
무릎
입고 올 걸.
잔디물로 녹색깔 짜르르 물들게
꿇을 준비 되셨어요?
까만 거 올 걸. 왜 하얀 걸 입고 왔을까, 나는.
해드려야겠다.
Good shot!
오, 나이스.
Good shot. 야.
Good shot!
Nice shot.
어우, 잘 갔어요.
네.
이거 베스트 볼이잖아요.
Best ball.
네.
오케이. 몸이 풀렸어요. 좋아. 땡기지만 않으면 돼. 아, 좋아요. Good shot.
괜찮아요. Good shot. 네.
안 땡겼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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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유.
아, 좋아요. Good shot.
괜찮아요. Good shot. 네.
안 땡겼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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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유.
잘 갔습니다.
잘 갔어, 잘 갔어,
네.
어디
잘 갔어.
다 간다, 다
맞은 거야? 여기
오케이.
간다.
맞은 거 같아?
아.
완전 밑동.
괜찮아요.
박소현 프로는 오늘 정말 잘 쳐요. 뭐, 좋은 데 가서 버디, 아니, 이글도 할 수 있었는데, 멋진 샷 많이 보여줬어요. Good shot!
Good shot!
아, 좋다.
네.
Good shot, good shot. 자, 안소영 씨.
Good shot.
자, 멋진 샷 많이 보여줬어요.
네.
Good shot!
Good shot!
아, 좋다.
네.
Good shot, good shot. 자, 안소영 씨.
Good shot.
자.
네.
아, good shot.
아, good shot. 야, nice shot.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good shot.
아, good shot.
야, nice shot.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 잘 밀었어요.
이거 약간 분노샷이었다.
요번 스윙은 안 잡아 당기고 잘 밀었어요, 아주.
네. 괜찮았나요?
예.
멘탈 찾기 힘들다.
저기 바위 맞고 넘어가.
쳐도 돼요?
아, 스윙 모션 정말 좋으시네. 프로 같아요.
아, 좋아요. 뒷모습 보세요. 뒷모습이 아주,
하체
아름다워요. 예뻐요.
그만.
네. 남자 같아요.
와, 또 잘 맞았어. 아, 잘 갔어요.
저분은 아름답다는 소리 듣기 싫어해요.
잘 갔어. 야, 아, 잘 들어갔어요.
들어왔어요. 아, 안으로 쓱 들어왔어요.
잘 들어갔어요. 저기가 찾기 쉬운 데거든요.
안으로 쓱 들어왔어요.
저기 모기 있고 뱀 있는데, 뱀 맞은 것 같아, 지금.
그죠? 뱀 맞을 때 뱀. 뱀이다, 뱀이다.
나는 멘탈이 왜 이럴까요?
몸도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뱀. 이 가을 뱀이 좋거든.
아우, 나는
아주 한 명 한 마리 죽였어요.
차라리 칭찬보다 욕을 해줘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남자 같다고.
그러니까요. 차라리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스윙폼 진짜 좋으세요.
아, 우리 박소영 프로님은 스윙이 완전 기계죠.
아우, 최고죠. 네.
네. 카메라맨 맞춘다 이제 봐라. 쓰러진다 이제. 한 사람은 배, 한 사람 머리. 카메라맨 맞춘다 이제 봐라. 쓰러진다 이제. 한 사람은 배, 한 사람 머리.
Good shot!
오, good shot.
아, 안
아, good shot.
야.
통해?
네.
부른다. 또 넘어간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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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요?
아, 잘 타고, 아,
네.
Best shot.
잘 갔다.
좋아.
어우, 나 카메라맨 맞춘다는 소리에 깜짝 놀랐네.
어우. <laughs> 네, 두 클럽.
아, 그러면 빼주긴 해줘요?
두 클럽 이내인데 여기서밖에 못 치죠, 원래는.
이 뒤로.
두 클럽이네.
탑 두 군데.
원래는 시합하면 저기서 이제 한 클럽인데, 이제 이건 이제 정식 게임이 아니니까 좀 좋은 데 놓고. 자, 치세요. 165m. Good shot!
Good shot! 너무 잘 맞았다.
자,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너무 잘 맞았다.
자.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Good shot! Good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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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hot!
오케이, 오케이.
원하는 대로 가.
좋은 위치.
Good shot!
원하는 대로 가.
잘 맞았다. 진짜 이제 몸 풀리셨다. Good shot!
와, 잘 쳤다.
아, 너무 밀렸다.
약간 날로 맞았다.
그렇지?
너무 밀렸어.
Good shot!
와, 잘 쳤다.
아, 너무 밀렸다.
약간 날로 맞았다.
그렇지?
너무 밀렸어.
나이스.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도.
좋다.
다 갔다.
어프로치 버디 하려고.
Good shot!
45.
45. 이렇게 연습하다가 본스윙 들어가면 이렇게 안 쳐요.
들어치지 말고 경사면대로 지나간다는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경사면대로, 헤드를 경사면대로. 그쵸, 이런 식으로. 응.
아, 치셔도 된대요?
네. 헤드를 경사면으로. 그쵸, 이런 식으로 잘 치셨어요. 응. 그쵸, 이런 식으로 잘 치셨어요.
네, 잠깐.
응. 나이스.
와,
나이스, 잘한다.
감사합니다.
누가 쳤어요? 누가 쳤어요?
오!
와.
자, 그 누구도 맞춰도 책임 못 져요.
아, 부드럽다. 아, 부드럽다. Nice on.
근데 언니 걸로 쳐야지?
<laughs> 아, 제 거 뒤로 훅 넘어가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괜찮았을 것 같아.
아.
응.
천천히 한번 연습하고 뒤에서.
맞아요. 형님 맞아요, 지금? 각도?
오케이, 좋아. 각은 딱 좋아.
각 딱 좋아요.
잘 쳤다.
오케이, 나이스.
방향이
나이스.
이야, 숏 게임 능력 인정!
아, 좋아, 좋아. 마크, 마크, 마크,
나이스.
나이스!
마크, 마크.
이 정도.
아, 진짜 예뻐요.
크다. 크다.
또 오세요.
왼쪽 끝만?
상관없어.
됐어.
워낙 잘 붙여놔가지고.
이거 넣었어. 이거.
왼쪽 끝만?
왼쪽 끝?
아, 이게 어떻게, 야, 저기 이렇게
네.
이거 뭐.
크냐? 자, 박소영 프로, 그 다음에 안소영 아나운서. 자, 버디 펫! 자, 버디 펫! 왼쪽!
야.
오케이!
너무 열었어?
때리다 말았다.
네.
자, 이제 드디어, 자, 버디 찬스.
화이팅!
좋습니다. 만약에 이거 뭐 넣지 못하면 저희가 이긴다고 할 수 있죠. 자, 긴장해야 돼요. 긴장, 긴장, 긴장! 긴장해야 돼요. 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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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 빠졌어! 그치?
야!
오케이!
우측에 있었어.
다시 파!
우측이에요.
자, 좋아요.
우측.
똑바로 보면 되잖아요?
우리는 똑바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르막이고, 우리는 내리막이라서
세게 쳐라.
똑바로.
세게 쳐라.
양손으로 라인 놓는 거 봐.
너무 공손하게 지금 공을 다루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두 손으로?
양손으로 공 넣는 거 봐봐.
나 처음 봤어.
살짝 왼쪽 보세요.
너무
러블리네,
살짝 왼쪽 안쪽.
공손해.
러블리 홍. 아니, 이름만 타이거 냉프로고 굉장히 러블리하게
왼쪽 봐야 돼요.
그쵸.
지금.
왼쪽.
<laughs>
약간 공손했어. 이런 식으로.
나 처음 봤어요, 저렇게 하시는 분.
나 처음 봤어.
버디 펫!
나 이쪽으로 빠질 것 같아.
왼쪽 안쪽. 자신 있게 쳐야 돼. 자신 있게.
나 이쪽으로 빠질 것 같아.
나이스 버디! 버디 펫!
나 이쪽으로 빠질 것 같아.
왼쪽 안쪽. 자신 있게 쳐야 돼. 자신 있게.
나 이쪽으로 빠질 것 같아.
나이스 버디!
왜 이쪽으로 빠질 것 같았어?
어디에 마크한 데가. 나이스 버디!
나이스.
아, 이건 들어갔다.
우! 나이스 버디!
나이스.
아, 이건 들어갔다.
우!
오빠 안쪽 봤어?
한홀 앞서가고 있는 홍홍팀.
됐고.
오케이.
가야지?
11cc 주린이 골린이 파이팅!
가야지, 그냥? 그냥 버리고 가야겠다.
첫 끝발, 개끝발.
적극 갑자기.
아, 이게 체크바 아니에요, 지금.
명언이다.
후반
후반 첫 홀.
첫 홀.
지금 중반에 중반.
후반 첫 홀.
후반 첫 홀.
자, 이제 저희 팀이, 홍홍팀이
계속.
벙커 저 벙커 왼쪽에.
미녀팀을 지금 앞서가고 있어요. 열심히, 정말 열심히 응원하고 있군요.
안 들어야지.
됐어요. 저 아저씨
아, 참 보기 좋아요.
당신의 말 안 듣는 그쵸?
그렇게 열심히 하는 정신으로 해도 우리를 못
저희끼리 말하면 되겠죠, 그쵸?
네.
이기는데, 아, 좋아.
아유, 겨우 하나 이겨놓고 좋다고 지금 계속 떠들고 있는
그니까.
아, 좋아.
거예요?
아, 좋아. 역시.
왠지 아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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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는 골린이에게.
타이거네. 좋아요. 지금 이제 슬슬 더 이렇게 살아나고 있어요.
tigerwoods 닮았어요, 모습.
Good shot!
너무
야, good shot, good shot.
스핀이 너무 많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너무
야, good shot, good shot.
스핀이 너무 많이.
Good shot, good shot.
가라. 와우!
맞고 나왔어.
와!
맞고 좌측.
빵까지 간 것 같아!
세이. 좋아요.
세이브.
오.
아니, 좋은 일 많이 하셨나봐요. 응?
그냥 누르면
거의.
Good shot.
그렇지. Good shot.
네.
언니 저를 좀 더 가운데 놔주세요.
<laughs> 너무 잘 쳤죠?
Good shot. 잘 치셨어요, 형님. 네.
네, 감사합니다. 아우, 우리 박소연 프로는 드로우 볼, 사실 드로우 볼이 좋긴 좋은데 사실 위험할 수도 있어요.
아, 공 좀 때려보고 싶은데.
그래서 그 공도 잘 치고 이쁘고 성격 좋기가 참 힘든데.
Good shot!
아, 좋아요. 역시 그 공도 잘 치고 이쁘고 성격 좋기가 참 힘든데.
Good shot!
아, 좋아요. 역시 이쁘게 살짝 스트레이트성 드로우.
아.
왜냐면 그 아이어 DMR이 기분이 나빠서 좀 때렸어요.
<laughs>
그래?
야, 잘 치셨다.
나 굳이 안 쳐도 되겠는데? 베스트 볼이라.
안소영 씨는 오른쪽 보고 잡아 돌리는 스윙이죠.
어떻게?
제대로 맞으면 저 나무 맞아야 되는데.
그쵸?
그쵸?
아, 잘 잡아쳤어.
그쵸? 잡아 돌리는 스윙을 하죠. 제대로 맞으면 저 나무 맞아야 되는데.
그쵸?
그쵸?
아, 잘 잡아쳤어.
그쵸? 잡아 돌리는 스윙을 하죠.
아, good shot?
Good shot!
네,
잘 갔다.
언니
감사합니다.
Nice, nice.
공이 잘 달려가네요.
아니,
어.
런이 많아.
비거리가 나랑 비슷해.
감사합니다.
런이 많아, 런이.
아, 됐다. 올라갔다. 감사합니다.
Nice on, nice on.
네, 감사합니다. 제가 공을 잘못 놔가지고 발이 꺼진데 여기다.
날씨 좋죠. 잘 쳤다.
괜찮아요.
잘 쳤다.
괜찮아요.
이거.
핀발.
아니, 완전 딱 옆에 붙었다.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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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뒷땅 맞았어.
아, 괜찮습니다.
비슷비슷하다. 다 왼쪽으로 갔다.
뒷땅 맞았어. 나 체력 떨어졌다.
타이거맨, 파이팅!
네. 네, 제가 이거 붙일게요. 몇 메타죠?
<laughs> 와, 어디서 나오는 연기.
93m요?
이 근자감 뭐죠? 이 근거 없는 자신감?
95m요? 네.
얼마나 붙이실 거예요?
54.
넣을게요.
오, <laughs> 이 근거 없는 자신감.
자, 이렇게 되면 이 홀도 저희가 이길 확률이 높아요.
네네, 뒤로 하겠습니다.
왜요?
왜요?
저는 무조건 여기서 붙여가지고 버디 할 거니까.
아, 그래요?
네.
맞바람 세요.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공 굴러가요.
아, 컸다. 탑핑은 딱 좋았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네.
붙었어요.
네.
그린에. 아니, 저기 잔디에.
늦는다 그랬는데 약간 근소한 차이로 못 넣습니다. 예. 정말, 정말 근소한 차이.
들어갔어요, 잔디에.
걱정, 내가 있으니까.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네.
우리가 싫어요.
<laughs> 왜? <laughs> 자, 이제 홍미 오빠가 붙여서 버디를 한다고 했으니까
하필 맞네.
가야 되는데.
높게. 방향 좋아요.
맞바람, 짧.
높게. 방향 좋아요.
맞바람, 짧아.
짧다.
짧아.
맞바람.
좀 짧다.
아, 아깝다.
가야 돼.
어프로치 버디 하려고. 네.
아, 예.
나는 어프로치 하는 걸 되게 좋아해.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언니? 저 상관없어요.
저도 저 프로님 편하신, 진짜 프로님이 편하신 거.
전 언니 편한 거. 퍼터가 편하세요? 어프로치가 편하세요?
아, 둘 다 비슷할 것 같은데. 그럼 이걸로 갈까요?
그럼 그걸로 할게.
오케이.
이 정도?
그게 좋아, 그게. Head up 하지 말고 공만 딱 보고 딱 그게 좋아, 그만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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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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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아우, 미안. 짧았다. 넣어야지. 미안해. 뒷땅 쳤어. 미안해. 뒷땅 쳤어.
근데
아, 뒷땅 쳤어. 아, 아우, 그걸 뒷땅 치냐.
저보단 낫어.
아, 오케이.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어차피 저기도 안 돼.
자, 안소영 선수. 아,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자,
아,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자, 내리막인데?
마크, 마크. 마크 해주세요, 빨리.
내리막이네.
자, 우리 박소연 프로님. 자, 버디 펫.
아, 내리막. 너무 봤어.
오르막이죠?
예?
내리막이죠?
아, 내리막이에요?
내리막이에요, 이거.
자.
누가 봐도 내리막입니다.
여기 근시, 내가 좀 눈이.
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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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너 멍청이니, 소연아?
그렇지.
제정신이야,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아. Nice 파! 들어왔어요. 와우. 지금 두 분 심정이 어떠세요? 오케이.
심정에?
네.
아무렇지도 않아요.
응, 저도요.
네, 뭐 겨우 두 홀, 뭐 가까이 거, 뭐 대충.
아, 좋아. 아, 그래요? 역시, 아, 강합니다. 네. 아주 신중합니다. 타이거네. 왼쪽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왼쪽 많이 보는 것 같은데. 나이스!
아이,
역시! 나이스 파!
잘 봤어, 라이를.
이렇게 해서 주린이 골린이가 미녀를 둘을 앞서고 있습니다. I love you!
장갑 벗었어요?
갑자기 막 어디서 메아리가 들리는데?
아, 장갑 벗었어요.
<laughs>
아니.
이 홀은 안소영 우리 아나운서하고 파포 대결.
이게 몇 파 몇이에요? 파포? 파포.
아, 그래요? 아싸. <laughs> 앞바람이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앞바람.
네, 자, two up으로 앞서고 있죠? 홍홍팀.
Good shot!
아, 이번에는.
Good shot! Wow!
Good shot!
아, 이번에는.
Good shot! Wow! Nice shot, nice shot!
괜찮아요.
아니야, 이번 또
Good
Good shot, good shot!
잘못한
shot.
Good shot, good shot!
네.
깊은 짜증 소리 났는데?
코앞에 떨어졌어.
괜찮아요.
아니야, 잘 쳤어, 잘 쳤어.
바람이 있어가지고.
완전.
스윙 폼 보세요. 완전 프로야, 프로.
아, 잘못 쳤어.
아, Good shot! 프로야, 프로.
아, 잘못 쳤어.
아, Good shot!
아, nice, nice.
야, 잘 갔어요. 와, 진짜 나랑 똑같이 갔어.
와, 잘못 쳤어.
공 굴러가요.
아, 나랑 똑같이 갔어.
Good shot.
네. 바람이 불어가지고 낮게 쳐야지 막 이런 생각했는데.
오케이. 아, 두 사람 똑같아.
똑같이 갔어.
얼마나 남았어요?
똑같아, 똑같아.
와, 진짜 똑같이 왔다.
똑같이 갔어. 멀리 보내려고 하지 말고.
아, 우측이다.
Good shot.
열렸다, 열렸다.
멀리 보내려고 하지 말고.
아, 우측이다.
Good shot.
열렸다, 열렸다.
어디로 첫 쉬었어, 벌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열렸어.
와.
오른쪽 잘랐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바위 봐야 돼. 핀 보지 말고, 바위.
에임을 점점 글로 서요, 제가.
지금 좀 더 자꾸 우측 보세요.
그죠?
응.
아, 땡겼어. 안 돼.
아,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아, 땡겼어. 안 돼.
아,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벙커 들어갔다. 벙커는 안 들어갔다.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아고. 아고.
더 가버려, 가버려. 쭉 가버려.
<laughs> 우리 프로님이 지금 승부에 굶주렸는데? <laughs>
부드럽게 25 정도. 후, 그쵸, 잘 쳤어요.
너무 세다.
잘 쳤어요, 잘 쳤어요. 부드럽게 25 정도. 후, 그쵸, 잘 쳤어요.
너무 세다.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아.
응. 임팩트 조금 세게 들어가기는 잘 치셨어요.
똑바로 올려. 오케이, 똑바로. 이렇게 당기지, 이렇게 당기지 말고 똑바로. 하늘 높이.
땡겨야 돼, 땡겨야 돼, 땡겨야 돼.
아이씨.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이씨.
우와, 나 무서웠어.
뭐 땡긴다니까, 쟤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어떡하지?
말귀를 이렇게.
아이고. 아까 저렇게 알려준 대로 해서 잘 붙였거든요. 이번에도.
좋아. 아, 여기 떨어뜨려야 되는데.
MS.
아깝다.
망했다.
아니야, 넣으면 돼.
여기서 어차피 쫄 타고 굴러갈 거니까.
들어갔어, 들어갔어.
셋.
들어갔어, 들어갔어.
셋.
와, 나이스.
와.
오케이.
셋. 감사합니다.
이거 못 넣으면 끝난 거잖아요.
퍼터 거리감 진짜
그러니까 자신 있게. 겁먹지 말고.
어우, 멋있어. 아, 언니 너무 멋있어.
원래대로.
아니에요. 화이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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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많이 봤어.
굴름은 정말 좋았는데. 이렇게 해서 아, one up! 누가 one up이냐? 아, 저희들이 one up이죠. 아,
금방 따라갑니다.
아, 뒤에 경치 너무 예쁘다.
주린이 골린이 파이팅!
이거 뭐, 다음 홀에서도 이거 뭐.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저희들이 one up, one down인데, 13홀의 이 마지막 홀에서 우리 타이거 냉이 이기면, 무릎을 꿇으셔야 되고.
네. 네. 진짜요?
네.
네.
만약에 또 타이거 냉이 여기서 지면 all square인데, 한 홀로 승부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좀 억울한데.
그니까.
왜 그래요?
왜요?
끝까지 가봐야지 사실 좋은데, 저희가 지금 그 시간 때문에 그러는 거죠?
네. 제가 좀 바빠요.
저도요.
그리고 저희 복숭아도 사셔야 되고.
그럼 바빠요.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아, 뭘 믿어요? 뭐, 어떤 걸 믿어요?
공 굴러가요?
<laughs> 아, 우리 타이거 냉이 실수해 주기를 원한다.
나는
당연하죠.
당연히 한 홀 더 갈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우리 타이거 냉을 무시하는데.
그동안 근데 제가 지금 계속 실수하고 그랬잖아요. 그랬다는 건 뭐냐?
저랑 겨루기 위해서?
한 방 있다.
앞으로 잘 될 거다.
한 번 있다.
원래 안 되다 보면 잘 되거든요.
어.
이번에 왠지 느낌 좋아요.
느낌이 좋아요?
느낌 좋으시니까 먼저 치실까요?
네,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좋습니다.
네, 과연?
좋습니다.
그 느낌을 내가 없애주겠어.
<laughs> 좌측에 벙커가 있네.
네.
낭떠러지도 있고.
네. 네, 안 들린다.
생크림이 더 낫겠다.
자, 이 홀에서 종집을 찍을 거냐. 만약에 여기서 비겨도 저희들이 이기는 겁니다.
맞바람인데?
그쵸? 예. Good sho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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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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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다.
Good sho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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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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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다. 좀 길었나?
좋아, 좋아, 좋아. 오, nice, nice, nice.
오빠도 저랑 티격태격하더니 저한테 당하시네요?
자, 이렇게 되면 비길 수도 있어.
네.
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무릎을, 이렇게 가서 꿇는 거야.
상대편이지만 잘했어. 네. 다시 넣어야 돼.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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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또 바람 분다. 자, 우리 박소연 프로님이 가장 좋아하는 거리 110m.
누가요? 저요?
<laughs> 네.
말 시키지 마세요.
자, 우리 그 타이거냉이 워낙 잘 붙여놨기 때문에 사실
집중하셔야 됩니다. 붙이진 않았어요.
아니, 가봐야
붙였어요.
네,
알아요.
아, 잘 쳤어요.
잘 붙이진 않았어요.
좋아, 좋아. 드로우 걸렸어.
오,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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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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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드로우 걸렸어.
오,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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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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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짧아,
야,
아, 좀 뒷땅성이야.
짧아, 짧아.
아, 아깝다.
괜찮습니다. 네, nice on.
오케이. 이렇게 되면
가서 보시죠.
네.
우리가 이 홀에서 끝날 것 같습니다.
아, 두 번째 걸 컨트롤로.
무슨 소리?
볼 찬스.
아, 그럼, 아유, 내가,
와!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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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아유,
버디하면 종지를 찍는 거야. 오케이.
어우, 잘 쳤다.
저 이런 사람이에요. 보셨어요?
아, 이거는 tigerwoods가 와도 이거는 한 3펫 나오는 거리거든요, 저거는.
당연하죠. 그거, 내 거 말고 그거.
네. 저거,
자, 다소 먼 거리의 버디 펫이지만 앞서서 전반에서 굉장히 멋진 그 내리막 버디 펫을 성공을 시켰잖아요.
네. 근데 저게 버디가 중요한 게 아니 버디가 중요해. 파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쵸?
왜냐면 여기 비기면 저희들이 이기기 때문에 파는 중요하지 않아요.
맞아요. 네네.
네.
그렇죠.
자, 오르막 내리막이죠? 약간 오른쪽 좀 강하게 쳐야 됩니다. 5홀에서 좀 강하게 쳐야 돼요. 5홀에서 좀 강하게 쳐야 돼요.
오, 잘 쳤다.
약해요.
약간 짧아요.
왜냐면 5홀에 잔디가 많이 자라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인의 느낌으로 때는 더 강하게 쳐야 됩니다.
에휴. 네.
마크!
자, 과연 타이거 냉프로님의 저 버디 펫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버디 꼭 성공해야 됩니다. 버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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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짧아, 짧아, 짧아.
아.
아우, 잘 쳤는데,
아깝다.
어차피 끝났네.
야, 야, 나이스 파.
네.
자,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주린이가 드디어 무릎을 꿇는 두 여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아떨 거라 게임이니까.
아니, 여자를 물 끓이실 거예요?
자, 주린이 골린이 어떻게 해야 되죠?
파이팅 안 해요.
이거 뭐 굵게 해야 되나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뭐, 안 끌어도
우리 구독.
어머, 잔디가 뭐 이렇게, 아이고,
네.
아, 구독.
어머, 잔디가 뭐 이렇게,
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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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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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네.
구독.
<laughs> 다 했네.
다 했어.
저는 뭐,
아이고, 다 했네.
그럼 나도, 여기 뒷모습이,
아이고, 또 있네. 아이고, 여기 또 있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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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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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네.
자, 오늘 첫 라운드 기분 어떠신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저는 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항상 플레이도 마음에 안 들고 잘 못하는데 결과는 이겨 있어요.
혹시나 다음에 또 도전할 생각 있으십니까?
그럼요.
있죠.
아, 그래요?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네.
약간 설욕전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죠.
너무 억울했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 분 다시 한번 모시고 싶다 했으면 댓글을 좀 한 500분이 오케이 하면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지 말라는 거지.
500분 오케이 가능합니다.
응.
아, 진짜요?
아, 오케이.
그래요?
500분 가능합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 만약에 오면 그때는 편을 안소영 씨랑 저랑 먹고 박성훈 씨하고 이렇게 우리 타이거랑 먹고.
나랑 안 맞겠네.
아니, 나랑 잘 맞을 것 같아. 나랑 너무 잘 맞을 것 같아. 저랑 90년생이랑 너무 잘 맞아.
뭐 나랑은 갑자기 왜 배신을 때려?
나는 나이 많은 사람들 무섭고 오더라고.
이리 오시죠, 오빠.
빨리.
아, 마지막으로 저희 처음에 시작했죠. 어떤 팀이 이기느냐. 근데 저희 팀이 이겼습니다. 저희 팀이 이긴 분에게 우리 시원한 냉 샴푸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냉 샴푸죠?
네, 맞습니다.
아, 네.
냉샴푸 제가 써봤는데 시원해요.
11 CC 골린이 화이팅!
주린이, 골린이, 파이팅!
구독 사랑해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그 밥을 외할머니 집,
네.
아, 외할머니 집?
그게 맛있어.
우리 할머니 돌아가셨는데.
아, 계셔. 장사하셔.